가, 나, 다는 점전하 에이비씨가 X축상에, X축상에 고정되어 있대요. 세 가지 상황을 나타낸 것이다. 가에서는 단위 양전하인 C에 플러스 X 방향으로 F인 전기력이 작용하고, 나에서는 어, A에는 이에프인 전기력이 작용한대. 근데 A에 이에프인 전기력이 작용하는데 이게 뭐 왼쪽 방향으로 이에프인지 오른쪽 방향으로 전기력이 이에프인지 이거는 알려주지 않았어. 그지? 이거는 찾아야 돼, 문제에서. 어, 그리고 지금 알려준 정보가 C는 양전하라는 게 또 키워드예요. C는 양전하다. 어, 나에서는 그리고 C에 플러스 X 플러스 이에프의 전기력이 작용한다. 그치? 오른쪽 방향으로 이에프의 전기력이 작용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한번 풀어봅시다. 지금 가, 나를 비교하면, 가와 나를 비교하면 A만 달라진 거지. 그지? A만 지금 영의 위치에 있다가 삼 디의 위치로 간 거야. 그지? 그러면 이제 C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거리가 이 디고 D지. 그지? 어. 그런데 이 알짜 힘이 더 커졌잖아. 그러면 C가 음전하다는 얘기야. 그지? C가 음전하. 왜냐면 가에서 A가 음전하면 여기서는 양, 그 양전하와 음전하면 인력이지, 인력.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인력이니까. 그래서 이제 가에서 이 알짜 힘이 더 작고 나에서는 알짜 힘이 더 큰 상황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 그지? 음. 그리고 이제 전기력식이 점전하에서 작용하는 전기력식, 쿨롱의 식이죠. 전기력식이 K 곱하기 R제곱분의 전하량의 곱이다. 인데 지금 여기서 A와 C 관계는 A와 C 관계는 전하량의 곱은 똑같지, 그지?
네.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잖아. 그러면 이거 제곱비면 사 대 일이지. 사 대 일이면 전기력의 비는 일 대 사지, 일 대 사. 어. 그래서 요 거리 관계를 이용해서 거리 관계를 이용을 해서 어, C의 힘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의 요쪽 방향으로 마이너스 F라고 하자. 그치? 그리고 어, 나번 상황에서는 C에 지금 A가, C가 A를 당기는 힘만 하는 거야. C가 A를 당기는 힘이 이쪽은 사 에프다. 그치? A는 양전하라고, A는 음전하라고 찾았고, A는 음전하라고 찾았고, 이제, 어, 요 A가 C한테 작용하는 힘을 이렇게 쓸 수가 있어. 그치? 어, 근데 이거 화살표까지도 표시하면 너무 복잡해서 이걸 이제 이렇게 표시하는 꿀팁을 하나 알려줄게. 지금 C 기준으로 보면, C 기준으로 보면 A가 C한테 작용하는 힘이 그 왼쪽 방향으로 F야. 그치? 왼쪽 방향으로 F니까 마이너스 F라고 쓸게. 그리고 어, 나번 상황에서는 A가 C한테 작용하는 힘이 플러스 사 에프야. 그치? 플러스 사 에프. 근데 이 둘의 차이가 F지. 그래서 사 에프와 마이너스 F의 차이가 이게 large F란 얘기야. 그치? 왜냐면 지금 B는 어떤, B는 뭐 이게 인력인지 척력인지 아직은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B의 그 B가 C한테 작용하는 힘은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건 지금 A 점전하에 의한 효과에 의해서 차이가 나타나는 거야. 이 F라는 차이는. 이에프와 F라는 차이는. 그치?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그 오에프가 large F이기 때문에 small f는 영 점 이 에프죠. 영 점 이 에프. 어, 그러면 이제 영 점 이 에프를 그대로 영 점 이 에프를 넣어서 여기서는 A가 C한테 작용하는 힘이, 힘이 마이너스 영 점 이 에프다. 이렇게 화살표 표시, 표시하지 말고 이렇게 이제 숫자로 쓰면 돼. 숫자로. 그러면 요걸 이제 지우겠습니다. A가 C한테 작용하는 힘이 영, 마이너스 영 점 이 에프다. 그러면 이게 합성 전기력이, 어, F가 돼야 된다고 했으니까 B가 C한테 작용하는 힘이 일 점 팔 에프인 거야. 그치? 아, 영 점 팔 에프죠. 영 점 팔 에프. 그치? 영 점 팔 에프야. B가 C한테 작용하는 힘이. 그리고 B의 그 부호까지도 알 수가 있는 게, 어, 이제 여기서 B와 C는 일, 그 밀어내는 힘이잖아. 그럼 B가 양전하라는 것까지 알 수 있어. 그치? 오른쪽으로 영 점 팔 에프니까 B가 양전하라는 걸 알 수 있고 B가, A가 음전하라는 걸 알 수가 있다. 그치? 아, 이거 일 점 이 에프지? 다시.
네.
어, 일 점 이 에프여야지 F가 되지. 여기가 일 점 이 에프인 거야. 여기가 또 일 점 이 에프다. 그치? 일 점 이 에프, 일 점 이 에프. 그래야지 이에프가 되고 그래야지 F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화살표 표시하면 너무 정신없으니까 이렇게 표시하면 훨씬 쉬워. 그치? 그리고 나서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가에서 이에프라고 했거든? 그러면 여기서 A가 C를, A가 C를 마이너스 영 점 오 에프니까 C가 A를, 어, 이제 당기는 힘은 플러스 영 점 이 에프가 되겠다. 그치? 플러스 영 점 이 에프고, 그리고 A와 B는 지금 플러스와 마이너스 관계라는 거 알았으니까 여기선 서로 인력이야. 그치? 인력이니까 이거 플러스로 써야 되지. B가 A한테 작용하는 힘은. 그치? B, A와 B는 서로 인력이잖아. 서로 당기는 힘.
네.
그러니까 플러스로 써야 돼. 문제에서 이 크기가 이에프라고 했으니까 이게 일 점 팔 에프야. 그치? 일 점 팔 에프. 이렇게 쓰면 되거든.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걸 구하면 되는데, 아까 A는 음전하라고 찾았고 B는 양전하라고 찾았고, 그치? 그 다음에 이제 A와 C 사이에서 작용하는 힘은 지금 나를 살짝 보면 나에서 어, 이게 인력인데 플러스 영 점 팔 에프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는 어, C가 A한테 작용하는 힘은 마이너스 영 점 팔 에프 이렇게 쓸 수 있지.
마이너스 영 점 팔 에프. C가 A한테 작용하는 힘은. 그 다음에 B가 A한테 작용하는 힘만 구해서 합쳐주면 되거든. 그치? 근데 A와 B를 여기 가 상황을 보면 A와 B는 서로 인력인데 인력이니까 부호는 플러스야. 그치? 부호는 플러스고 여기 크기는 이거 일 점 팔 에프 그냥 그, 그대로 가져오면 되지. 왜냐면 여기 거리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팔 에프, 일 점 팔 에프에서 플러스 X 방향이고 크기는 마이너스 영 점 팔 플러스 일 점 팔 하니까 F다 해서 삼 번 찾으면 돼. 그지?
네.
화살표 안